좋아하는 고기.
좋아하는 고기? 돼지고기. 고기?
다 들리는데?
돼지고기.
뭐야 다 들려?
돼지고기 중에
중에
뭐?
목살!
세 글자.
삼겹살!
그거 삼겹살인데. 그거 삼겹살인데 앞에 두 개가 붙어.
인데 앞에 두 개가 붙어?
다 들리잖아.
딱딱한 거.
돼지 삼겹살?
아니, 딱딱한 삼겹살.
딱딱한 냉동 삼겹살!
정답!
냉동 삼겹살!
정답!
잠깐만, 이거 다 들리는 것 같아요.
자, 여기서 잠깐 홀드할게요. 홀드했습니다. 자, 지금 유연석 씨가 이건 들리는 게 확실하다라고 계속 항의를 하셨기 때문에
하나도 안 들려.
근데 누나 하나도 안 들려?
어렴풋이 들려.
그러니까 어렴풋이 들리시잖아요.
애들이 거짓말을 못해요. 애들이 거짓말을 못해요.
이게 지금 머리 때문에 들리.